네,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디아블로 레저렉션이라는 피씨게임인데 오늘 같이 한번 해봐요. 자, 썸네일 보시고 들어오신 분이 많으실 텐데 결론만 말씀드릴게요. 액트 쓰리 동굴 가시면 됩니다. 정확한 위치는 이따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앞전 영상에선 액트 투를 말씀드렸는데 액트 투보다는 액트 쓰리가 좋은 것 같습니다. 전 영상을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액트 투 같은 경우는 티씨가 높고 지역 레벨이 높지만 결과적으로 아이템이 진짜 안 나오거든요. 쓰레기템조차도 안 나오는 데라서 거기는 갈 마음이 안 들 정도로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여기 가보니까 여긴 확실히 아이템이 나옵니다. 자, 위치 같은 경우는 거미숲, 여기서 첫 번째 동굴 여기입니다. 독거미 둥지, 여기 같은 경우는 일 층밖에 없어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 독 저항만 맞추면 돼서 독 저항만 맞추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장비 같은 경우 탈라샤 세트에다가 그 다음 영혼 모노크, 그냥 신발은 쓰레기고 나겔링에다가 그냥 백헤링, 그 다음에 메피 장갑. 용병 같은 경우는 지금 무기가 너무 구려갖고 피를 빨아봤자 의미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안뚜는 창고에 있고 대신에 팔라 교복이랑 그 다음 키라를 껴줬어요. 그래서 저항 같은 경우는 구십 만땅이에요. 아, 구십오가 만땅인가? 어쨌든 좀 잡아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몹이 좀 약합니다. 그래서 액트 투보다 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포션들이 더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액트 투보다. 그 이거 unique mob, unique mob이 네 마리인가 다섯 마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좋다는 거. 여기서 제가 오늘 두 시간 정도 파밍을 해봤는데 아이템이 나올 것 같다는 기분도 들어요. 왜냐면 여기서 제가 두 시간 동안 파밍을 하면서 되게 좋은 템은 아니지만 우선은 뭐 이것저것 먹었어요. 그리고 자, 자질구리한 쓰레기템도 나오다 보니까 여기는 확실히 액트 투 거기보다 아이템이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자, 티씨 같은 경우는 카센과 성체랑 동일하게 팔십오에 팔십칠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히든 상자가 있고요. 근데 여기서 뭐 안 나오는 것 같아. 아, 그리고 중요한 거 말씀 안 드렸네요. 저의 매찬 같은 경우는 이백육십팔입니다. 모든 게 완벽한 것 같아요. 첫 번째 좋은 거는 우선은 이 동굴을 찾으러 다닐 필요가 없다는 거. 바로 옆에 이 동굴이 존재하다 보니까 거기서 시간을 좀 많이 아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 그리고 티씨랑 지역 레벨이 높다고 말씀드렸죠. 그것도 당연히 장점이고, 그 다음에 포션, 포션들이 잘 나와요. 이 포션 뭐야 이거, 서버 또 튕겨? 젠장. 자, 들어왔고 백섭 된 것 같네요. 액트 원에 있는 거 보니까. 자, 어쨌든 다시 말씀을 드리면 거미숲, 그리고 바로 옆에 동굴. 동굴 들어가기 전에 고치를 까면 룬도 종종 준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가 아까 에테자스를 먹을 뻔 했어요. 자이언트 스래셔가 나왔는데 먹어보니까 원소켓이더라고요. 그래서 먹기 전에 에테자스라는 거. 자, 그러면 다 쓰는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직모비 거. 자, 포션 겁나 잘 나와요. 가끔 콜드 내성은 있긴 한데 콜드 내성은 굳이 걱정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진짜 한 마리 수준? 그렇게 나오다 보니까 그냥 용병으로 잡으면 됩니다. 근데 안 나올 때가 확연히 더 많습니다. 그 제가 봤을 때 그나마 하나의 단점이 뭐냐면 몹이 많이 없다는 거?
그게 약간 단점인 것 같은데 그거 말고는 진짜 모든 부분에서 완벽한 것 같아요. 오히려 몹이 없는 걸 좀 배제를 한다 하면 카생이라든가 액트 파이브보다 확실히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느낀 게 하나 있는데 이번 ladder부터 뭔가 아이템이 나오는 방식이 바뀌었다는 그런 체감이 들어요. 보통 액트를 올라가면 액트 원에서 못 먹었던 아이템을 액트 쓰리에서 먹기 마련인데 이제는 좀 뭔가 바뀐 것 같아요. 액트가 올라가면 드랍률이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아이템이. 나만 그렇게 체감하는지 모르겠는데, 아, 물론 기존처럼 액트 쓰리에서 나오는 건 액트 원에서 안 나오는 게 있, 있긴 하지만 그거에 별개로 액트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드랍률이 높아지는 것 같고 낮으면 아이템들이 많이 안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까지 제가 액트 원 안다를 잡던가 그리고 액트 투에서 거기 무덤을 사냥할 때도 아이템이 진짜 거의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항상 액트 쓰리 그리고 액트 포에서 먹은 것 같은데, 아 물론 이거는 체감이지 진짜 그렇다는 게 아닙니다. 자, 이렇게 다 쓸어봤는데 이렇게 다 쓸고 나가셔도 되고 아니 매피를 잡고 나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전 여기만 돌 것 같아요. 왠지 아이템이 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계속 빡세게 노가다를 뛰면 굉장히 좋을 거라 생각이 들어져요. 그리고 조만간 저는 소설을 약간 봉인을 시켜놓고 드루이드를 키우려고 합니다. 곰드루를 키울 건데 정말 재밌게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도 게임 재밌게 하시고요. 저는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